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IMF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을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 방송입니다. 교육 방송이고요. 주식은 참고만 해주십시오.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10월 1일 4시 미국 동부시간, 예, 장이 방금 전에 끝났습니다. 한국은 10월 2일 새벽 5시고요. 지금 캘리포니아는 낮 1시입니다. 자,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리긴 했죠. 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오늘 시장도 조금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오늘 다우가 42,157.11로 0.41% 정도 조금 하락을 하였죠. 자, 오전에는 사실 더 많이 떨어졌다가 조금 회복했다가 이제 장막판으로 가면서 조금 떨어졌고요. S&P 500이 오늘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5,708.74로 0.93%나 떨어졌는데요. 사실은 오늘 5,700선이 몇 번이나 깨졌었는데 다시 회복을 해서 5,700선은 좀 지켜준 그런 상황이고요. 제 나스닥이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17,910.36으로 1.53% 정도 떨어졌고요. 나스닥 100은 2만선이 지금 깨진 상황이죠. 오전에는 좀 급격하게 떨어지다가 그래도 조금은 회복해서 끝난 그런 상황이고요. 러셀 2000도 오늘 많이 떨어졌죠. 네, 2196.91로 자, 2200선이 좀 무너졌는데 1.48% 정도 하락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방어적인 다우 주식 빼고는 조금 많이 오늘 떨어졌다. 자, 그런 생각이 들고, 자, 오늘 변동성이 많이 올라갔죠. 빅스 지수가 19.13까지 14%나 올라갔습니다. 오늘 오전 중에는 20 이상까지 올라갔죠. 네, 20.68 뭐 이렇게 자, 20 이상으로 몇 번이나 올라갔었는데 그래도 장 막판으로 가면서 20 밑으로 다시 조금 안정이 된 상황입니다. 15 밑으로 안 내려가 있었기 때문에 다시 올라올 것 같다는 생각도 또 들었었지만, 자, 오늘 조금 큰일이 있어서 많이 올라왔습니다. 저는 이렇게 공포지수가 많이 올라온 이유는 전쟁 때문이죠. 자, 이게 가장 큰 원인입니다. 이스라엘이 레바논에 지상군을 투입을 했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오전에 조금 흔들리다가 결국엔 이란이 미사일을 직접적으로 또 이스라엘에 쐈습니다. 그래서 올해 들어서 두 번째로 지금 미사일을 직접적으로 공격을 한 그런 상황인데요. 대부분의 미사일이 중간에 인터셉이 됐습니다. 이제 가로채서 격추가 된 그런 상황입니다. 다행히도 지금 이스라엘 쪽의 피해는 거의 없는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죠. 네, 그래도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직접적인 지금 충돌이 일어나면서 시장을 좀 불안하게 만들었다. 그래서 공포지수가 많이 올라가서 오늘 주식시장에 크게 영향을 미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은 여기에 대해서 시장은 지금 wait and see 모드다, 지켜보자는 그런 모드로 좀 바뀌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조금 안전자산으로 모두 대피를 시킨 다음에 좀 지켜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향후 24시간이 어떻게 지금 상황이 긴장이 고조될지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은 일단은 안전자산으로 도망가 있는 것들이, 피해 있는 것들이 정당화될지를 지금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보시면 알겠지만 안전자산인 채권이 가격이 많이 올랐죠. 그래서 채권 금리가 10년물이 3.74로 1.83% 떨어졌고요. 2년물은 1.05% 정도 떨어졌습니다. 채권 금리가 떨어지면 채권 가격이 올라가죠, 반대로. 그래서 채권 가격이 올라가고 달러도 100.93으로 0.41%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채권과 달러가 오르고, 거기에다가 오늘 기름값도 상당히 많이 올랐다가 조금 내려오긴 했지만 브렌트유가 74불 02로 3.24% 올랐고요. 웨스텍사스 오일도 70.40으로 3.27% 정도 올라갔습니다. 금값도 2679불로 0.77% 올랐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안전자산들이 오늘 많이 올라간 그런 하루였고요. 조금 위험자산인 주식이라든지 암호화폐는 다 떨어졌습니다. 비트코인도 61,813불로 2.32% 떨어졌고요. 에더리움도 2,488불로 4.2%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사실 오늘 나온 경제지표는 조금 고무적으로 좀 나왔었죠. 네, 그래서 오늘 요거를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미국 주식시장에 이제 미국 경기가 침체 신호가 있냐 없냐 요거를 판단하는 그런 시기였죠. 네, 그래서 자, 오늘 ISM 제조업 지수 PMI는 47.2에서 예상이 47.5보다 조금 떨어져서 47.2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조업 쪽은 아직도 조금 침체에 놓여 있다. 그래서 50 밑이죠. 예, 그래서 그런 지표가 나왔는데 다행히도 졸스에서 나온 구인 지표가 770만에서 예상인 765만을 넘어서서 800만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직도 노동시장이 튼튼하구나 이런 지표가 나왔죠. 그래서 제조업 지수랑 좀 충돌되게 약간 지표가 오늘 섞여서 나왔다. 자, 그렇게 나오면서 시장에 약간은 뭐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조업 쪽 고용도 46에서 43.9로 좀 떨어지긴 했죠. 하지만 졸지에서 나온 일자리를 그만둔 사람들도 320만에서 300만으로 오히려 줄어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섞인 지표가 나왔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오직 전쟁만이 좀 영향을 많이 미쳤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거 외에 사실은 미국 주식에 또 영향을 많이 미친 게 있죠. 어제도 얘기 드렸지만은 미국의 이제 dock workers죠. 자, 요게 부두 쪽이죠. 동부 쪽 부두 쪽에서 파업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미국 전체의 바다 쪽으로 이제 물류가 반 정도가 멈췄다. 자, 이런 소식이 오늘 들렸죠. 네, 그래서 CNBC도 거의 비슷한 소식을 오늘 자, 들려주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그래서 사실 뭐 제약주뿐만 아니라 미국은 예, 철도 아니면은 예, 이쪽에 도로 아니면 이제 항공, 예, 항만 쪽에 좀 거래가 많은 상황이죠. 자, 이런 상황에서 자, 이런 것들이 지금 미국 예, 해외에서 물품을 이제 들여오거나 아니면은 또 이제 해외로 수출하는 기업들이 좀 영향을 많이 받고 있다. 자, 그런 소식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 전쟁하고 요 두 가지 소식이 미국 주식이 오늘 영향을 많이 미쳤고요. 좀 불안하게 만들었고요. 자, 그래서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좀 펼쳐졌습니다. 자, 주식으로 보시면 오늘 그래도 예, 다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2112개는 올랐고요. 4192개 종목은 좀 떨어진 그런 상황인데, 이렇게 전체 그림으로 보면은 약간 전 세계 물류 쪽에 좀 영향을 받은 반도체들이 좀 많이 영향을 받았다. 그 다음에 애플도 2.94% 정도 떨어졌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좀 떨어졌고, 하지만 메타나 구글은 오늘 또 올랐습니다. 아마존은 좀 떨어졌는데 테슬라도 좀 영향을 받아서 257불까지 260불대에서 떨어졌습니다. 오늘 248불까지 내려갔다 올라왔죠. 자, 아무튼 자, 일단은 좀 안전한 주식들, 자, 월마트라든지 정유주 관련된 것들, 그리고 전쟁 관련된 록히드 마틴, RTX 레이티온이죠. 뭐 이런 데라든지 뭐 비자 마스터카드 이런 방어주들이 오늘 조금 예, 잘 버텨준 예, 그런 하루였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일단은 예, 뭐 분야별로 보면은 자동차 먼저 오늘 볼까요? 그래서 자동차 쪽에 다 떨어진 건 아닙니다. 중국의 항셍 지수는 또 올랐죠. 그래서 리오토, 샤오팡, 니오 이런 것들은 예, 오늘 잘 올랐고요. 그다음 포드하고 GM도 좀 잘 버텼습니다. 1.90% GM 좀 올랐고, 오히려 전기차 쪽 테슬라가 조금 예, 밀려서 258불로 끝났네요. 예, 그 다음에 리비안 6.95% 떨어졌고요. 루시드가 7.65% 정도 예, 큰 폭의 하락이 있는 하루였습니다. 자, 테슬라는 일단은 차트를 보면은 그래도 잘 버텼죠. 자, 오늘 248불까지 떨어져서 좀 걱정을 시키긴 했는데 예, 생각보다는 예, 잘 버티고 지금 올라와서 자, 이렇게 자, 259불까지는 올라왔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가열 근처까지 갔었죠. 자, 68까지 갔다가 오늘은 조금 눌렸다. 64.94까지 RSI가 좀 눌렸고요. 그렇다고 5일동 평균선이 깨지진 않았습니다. 다행히도 거의 15일까지 밀렸다가 자, 5일동 평균선 위에 아직은 떠 있는 상황이고요. 내일 아침이죠. 네, 미국 시간으로 아침 9시에 차량 인도 발표가 있기 때문에 3분기 자, 그게 또 잘 나올 거로 또 기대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올라왔고, 또 10월 10일 공유택시 날도 이제 잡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예, 잘 버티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 거래량이 좀 많았습니다. 8,800만 주.
오늘 공매도가 좀 많이 적게 껴 있었죠. 그래서 48.61% 적게 껴 있어서 공매도도 힘이 좀 세다 그랬는데 좀 물밀듯이 좀 밀고 들어왔었는데 테슬라가 잘 버텨준 하루였습니다. 자, 테슬라는 좋은 소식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네, 그래서 지금 S Actually Smart Summon에 대한 업그레이드가 오늘 나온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2024 32.10, 예, 요게 업데이트가 되면서 12.5.4.1 FSD가 나왔는데요. 이게 이제 어떤 쇼핑센터 안에 공용도로가 아닌 곳에서만 운영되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공용도로로 나가게 되면은 못하도록, 예, 그렇게 좀 업그레이드를 했고, 카메라가 안 보이는 경우에 멈추도록, 예, 그렇게 좀 더 안전하게 그렇게 바꿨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업그레이드가 있었던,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충돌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좀 피할 수 있는 기능도 넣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소리를 또 넣을 수 있게 했답니다. 그래서 차가 오는 동안 사람들이 앞에 있으면 빵빵, 예, 이런 것도 할 수 있게 좀 도움을 줬다. 자, 그런 소식이 들렸고요. 그 다음에 네, 오히려 이제 GM 쪽에서는 오늘 자, 3분기 예, 판매가 오히려 줄어들었다는 소식이 들었죠. 그래서 테슬라가 지금 굉장히 잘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내년도에 세미에 FSD를 달겠다고 지금 라이다 차가 지금 돌아다니고 있다. 이런 소식도 오늘 들렸고요. 자, 거기에다가 지금 예, 노르웨이죠. 오늘 유럽 쪽에 판매 대수들이 쭉 나왔는데 노르웨이의 테슬라 등록 숫자가 32.5%로 예, 4210대나 등록이 됐습니다. 볼보, 폭스바겐, 도요타보다 더 잘 팔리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모델 Y가 16.3%, 모델 3가 15.9%로 가장 잘 팔리는 자, 모델로도 지금 등록이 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스웨덴 쪽 오늘 아침에 또 놀래켰다고 얘기 드렸죠. 그래서 스웨덴이 파업이 계속 일어났는데 오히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7.8%에서 지금 올해는 8.5%까지 지금 마켓 쉐어가 올라갔다 그럽니다. 네, 굉장히 잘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까나코드에서는 목표 주가 254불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테슬라의 이제 내일 네, 차량 인도 목표를 46만 9천대로 잡았습니다. 트로이 테슬라이카 47만 2천대, 자, 지금 46만 9천대. 자, 일요일에도 정리드렸는데 지금 월가가 예상한 46만 2천대보다 잘 나오지 않을까, 제 이런 의견이 조금 많은 그런 상황이고요. 오늘 짐, 네, 머서가 조금 낮게 잡긴 했는데 좀 일단은 자, 내일 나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내일 잘 나오든 안 나오든 10월 10일 날 로봇데이가 있죠. We Robot Day. 자, 요거를 기다리면서 댄 아이브스는 예, 요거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의견을 또 내놓은 그런 상황이고요. 오늘 목표 주가를 300불짜리를 또 내놨습니다. 자, 이것도 굉장히 고무적인 것 같고요. 파이퍼 샌들러 계속 310불 내놓고 있죠.
자, 거기에다가 지금 Powerwall이 전 세계적으로 75만 대나 지금 설치가 됐다. 자, 이런 소식도 오늘 들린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테슬라 일단은 자, 아직까지 모멘텀 잘 유지하고 있고요. 5일 이동평균선 위에서. 자, 그거 외에는 오늘 이제 반도체 쪽으로 넘어가 보면은 오늘 반도체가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뭐 전멸이 됐죠. 네, 그래서 자, 오늘 예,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 2.80%나 떨어졌고요. SMIC도 2.68% 떨어졌습니다. 자, 오늘 엔비디아도 3.66%나 떨어져서 120불 선이 무너졌는데, 자, 일단은 예, 항만 파업이 조금 영향을 많이 미치지 않나, 자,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뭐 전쟁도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중동 쪽으로 지금 수출이 허가를 받은 상황이죠, 미국에서. 그래서 아랍에미레이트, 사우디 쪽에 지금 배달이 되어야 되는데 중동 쪽 정세가 좀 불안하니까 좀 영향을 받았다. 자, 이런 소식이 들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지정학적 위험 때문에 인텔, 엔비디아, 마이크론이 다 조금 주가가 많이 떨어졌다. 자, 그런 소식이 들렸습니다. 거기에다가 애플 관련된 반도체들도 떨어졌는데 애플이 아이폰 16의 생산을 300만 대 정도 줄이겠다, 이런 소식이 나왔어요. 그래서 애플 주가도 좀 떨어졌는데, 자, 그것 때문에 이제 퀄컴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떨어졌다. 자, 그렇게 자, 소식이 들렸고요. 그 다음에 애플이 미국 노동부, 예, 노동관청에서, 네, 그래서 지금, 불법적으로 이 노동법을 위반했다. 자, 이런 소식이 좀 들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비밀보장 원칙, 뭐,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여기서 그만두면은 다른 데 가서 일을 못하게 하게끔, 뭐, 이런 것들을, 자, 사인하게끔 좀 강요를 했다. 이런 소식이 좀 들렸는데, 좀 주가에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쳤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오늘 구글하고 메타는 올라갔죠. 자, 그래서 피보털이라는 예, 기관에서 자, 구글하고 메타의 목표 주가를 올리면서 예, 두 주식은 요즘 잘 나가고 있습니다. 구글은 그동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고, 메타가 요즘 잘 나가고 있습니다. 구글 목표 주가 215불, 그 다음에 메타는 740불 목표 주가를 내놨습니다. 오늘 아침에 목표 주가도 쭉 정리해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오늘 마이크로소프트 관련된 오픈 AI가 새로운 또 툴을 예, 제시를 하면서 인공지능 예, 보이스 어시스턴트, 목소리로 이제 인공지능을 도와주는 예, 이런 자, 요 기능을 예, 다른 회사들이 앱을 개발할 때 좀 예, 더 빨리 개발할 수 있는 그런 툴을 또 예, 제시를 했다. 이런 소식이 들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술주들은 또 올라가는 건 올라갔습니다. 구글하고 메타, 자, 이런 건 두 개는 올라갔고요. 아마존은 다음 주에 프라임데이가 있어서 좀 잘 버텼고, 자, 테슬라도 좀 잘 버텼다. 뭐 전반적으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좀 많이 떨어진 것들은 뭐 애플 2.92%, 엔비디아 3.66%, 뭐 비직스, 아이온큐 이런 거 6%씩 막 떨어지고 이랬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이 나온 소식 중에 예, 지금 이제 항공 쪽에 운송하는 자, 이런 것들도 좀 떨어졌는데 C는 그래도 올랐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은 네, 항공 쪽으로 이제 활로를 조금 모색을 하지 않을까 이런 소식이 들리면서 헬스케어 주식들 특히 노보 같은 경우에는 항만을 통하지 않고도 예, 수출입이 가능하도록, 예, 특히 수입이 가능하도록 지금 예, 전략적인 예, 조치를 취했다 이런 소식이 좀 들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노보가 좀 떨어지긴 했지만은 그래도 뭐 일라이릴리하고 좀 잘 버텼고요. 예, 머크 같은 경우는 오히려 올랐죠. 오늘 케이트루다 항암제가 지금 판매가 1등을 차지하고 있다. 뭐 이런 소식도 들렸고, 그래서 일단은 예, 오늘 제약주주들도 예, 많이 떨어졌는데 그래도 머크는 1% 정도 자 올랐습니다. 자, 그거 외에는 이제 쇼핑 쪽에 이제 방어주들이 조금 했죠. 그래서 홈디포들 1% 올랐고 나이키도 올랐고, 예, 중국 관련돼서 펩시코 얼마 3M은 올랐습니다. 스타벅스가 오늘 약간 밀렸습니다. 0.06% 정도 밀렸는데 스타벅스는 오늘 자 500개 스타벅스 위치에서 지금 노동조합을 이제 만들 수 있도록 예, 투표가 됐다 이렇게 합니다. 11,000명의 바리스타들이 이제 노조를 결성했다. 자, 이런 소식이 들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이키가 이제 실적 발표 나오는 것 때문에 좀 올라가는 것 같은데, 자, 지금 2.38% 올라가고 있습니다. 실적이 잘 나왔나요? 예, 지금 나이키가 지금 오히려 떨어지고 있네요. 네, 그래서 지금 아직 안 나오고 있는데 0.10% 정도 떨어졌는데 아직 나왔나요? 지금 아직 지금 방송 제가 일하러 가야 되는데, 자, 지금 네, 지금 나이키가 예, 실적이 아직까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실적이 나와야 되는데 나중에 공지 통해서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실적은 자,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안 나왔고요. 자, 그 정도의 소식만 전해드리고요. 자, 그거 외에 오늘 에너지 쪽이 이제 옥시덴탈 좀 뭐 쉐브론 이런 거 올랐는데, 자, 기름값이 올라서 지정학적 위험 때문에 올랐다. 자, 이렇게 소식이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핀텍 쪽은 비자 마스터 방어주만 오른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항공주들도 대부분 떨어졌는데 이제 이런 예, 전쟁 관련된 자, 드론 관련 주식들이 오늘 좀 잘 올랐다. 자, 그런 소식이 들리고, 자, 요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키는 아직까지 좀 실적이 나온 것 같지 자, 않습니다. 자, 이따가 공지 통해서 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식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고 축복 받으시고요. 여러분 가정 사랑 평화 넘치게 기도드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라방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 네.